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계열사인 노터스가 여덟 배 무상증자 오늘 권리락인데요. 아침부터 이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의 장중 투자 전략은 어떻게 될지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간외로 이제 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든지 시간의 효과가 좀 괜찮아서 아침에 장전에 났던 기사들 보면 이 에스모는 사실 이제 구월 달에 간세포암 관련해서 항서제약의 캄넬리주만과의 어, 병용요법 삼 차, 일 차 말고도 이제 풀 데이터가 공개가 되죠. 어, 재료를 보면 유럽 암학회라고 이제 다 달았는데 요거는 이제 구월 달이니까 어, 당장에 있는 이슈는 아닌데 여러 가지 모멘텀 중에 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공매도가 십만 건 뭐 급감했다, 뭐 이런 어떤 내용으로 시간의 어떤 주가의 어떤 상승 흐름들을 낮췄습니다. 자, 새벽에 마감된 이제 글로벌 증시 같은 경우는 미증시는 이제 우리로 치면 현충일이죠. Memorial Day 관련되는 부분은 휴장이라서 어, 유럽장 영향을 어, 받고 장 초반에 이제 좀 약세 흐름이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어, 플러스권으로 이제 강보합세로 좀 돌았습니다. 에이치엘비 어, 관련주들도 어, 지금 이제 강보합세 흐름 정도로 지금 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아, 그래서 이제 장중에 이제 나왔던 기사들 보게 되면 이번 주 이제 금요일부터 어, 진행되는 이 아스코 학회 관련되는 부분들의 모멘텀이 좀 언제쯤 이제 다시 또 영향을 줄지, 예, 그 흐름이 있는 가운데 큰 흐름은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터스가 오늘 이제 무상증자 권리락이죠. 예, 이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아, 이제 오늘이 권리락입니다. 그래서 어, 유월 이일이 어, 이 기준이기 때문에 삼 거래일이기 때문에 어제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되는 날이고, 오늘부터는 아, 이제 무상, 무상증자 어떤 기준되는 확정일이 이제, 아, 이제 끝나는 날이죠. 그래서 권리락으로 어, 진행이 되는데, 이 권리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배정 기준일이 지났기 때문에 오늘부터 이제 사는 사람들은 무상증자 이제 한 주당 여덟 주를, 여덟 주를 받는 이 권리가 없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기존 주주와 오늘부터 사는 사람들의 어떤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시초가를 어, 일정 기준에 따라서 인위적으로 하향 조정을 해줍니다. 아, 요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권리락이 발생되면 주가가 일단 이 부분들을 반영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저렴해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변동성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매수세가 몰리면서 어, 아침부터 이제 상한가로 좀 가 있는 어떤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에이치엘비 관련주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어, 주고는 있지 않고, 제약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삼 퍼센트, 나머지는 뭐 강보합세 흐름으로 돼 있죠.
아, 그래서 이제, 어, 다음 달에 이제 신주 상장일이 이제 유월 이십이일이다. 그래서 노터스 관련주들은 이미 뭐 제가 이제 이전 주가로 보면, 어, 팔만 원대부터 이제 분할 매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예, 나머지 이제 무증 이제 신주 예정일까지도 이제 변동성이 계속 좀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예, 매도 관점으로 대응이 뭐 일단 맞으실 것 같고요. 예, 노토스는 이제 에이치엘비, 어, 계열사로 이 이제, 어, 에프에이와 더불어서 향후에 이제 에이치엘비 어떤 재무적 가치라든지, 아, 그 다음에 뭐 동물 의약품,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아, 신약 개발 관련되는 부분들을 또 이제, 어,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이 국내 이제 씨알오 회사에서는 가장 이제 넘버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이런 어떤 부분들이 또 아침에 또 기사로 올라왔고요. 어, 어제 어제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 선양낭성암 관련해서 또 다시 좀 정리를 해드리면, 결국은 이제, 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전략적인 어떤 선택으로 엔디에이 신청 과정을 한다면, 기존에 사실은 이제 위암 삼, 사 차 관련되는, 위암 이 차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파클리탁셀과 이제 이 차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이제 미국 쪽 같은 경우에는 암이 이제 보통 뭐 폐암이라든지, 에, 에, 폐암이라든지 이제 뭐 이 유방암이라든지 그 다음에 간암 있고, 위암은 이제 이 사망 원인에서도 좀 떨어져 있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이 간암 일 차라든지 이 선양 남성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에서 이제 희귀의약품으로 한 일 년에 한 천이백 명 정도 발생하고 표준 치료제가 없으니까 어, 우선순위를 본다라고 하면 어, 사실 이제 선양 남성암이라든지 간암 관련되는 부분들이 전략적으로 취하기는 훨씬 더 효과적이죠. 더군다나 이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에는 과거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있었을 때 이 암 프로젝트 관련되는 암 정복하기 위해서, 과거에는 이제 그 닉슨 대통령이 있었을 때는 어, 바이러스로 이제 암이 발생한다는 부분이 나와서 그 당시 뭐 아폴로 뭐 프로젝트를 하면서 과학적으로 뭔가 암 정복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있어서 칠십 년대에 벌어졌다라고 하면, 어, 지금 이제 뭐 최근에 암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 코로나 때 알엔에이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백신 개발과, 어, 그 다음에 난치성 뭐 암이라든 질환 관련, 특히 암 관련되는 부분은 바이든 대통령 장남이 이제 뭐 뇌종양인가요? 그걸로 이제, 어, 사망한 뭐 사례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어, 올해 에프디에이에서 암 관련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뭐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올해 어떤 이제 엔디에이 신청하는 것이 상당히 좀 어, 필요해 보이는 어떤 상황이죠. 내년도까지 가는 것보다. 그래서면 지금 이제 데이터가 잘 나왔던 부분이 어, 이제 선행 남성암과 이제 간암이라고 본다라고 하면 이 간암 관련되는 리보세라닙의 어, 이 간암 삼상도 뭐 데이터가 좋았습니다만 선행 남성 관련된 이상도 이 표준 치료제가 없는 상태에서 이 오알알 관련되는 부분을 일 차 지표로 했을 때 아, 십육 점 구가 나왔죠. 이 그러니까 브이이지에프알 아, tyrosine kinase inhibit 관련되는 약물 치료가 없는 naive한 환자를 대상으로 했을 때도 십육 점 구니까 기존의 어떤 뭐 제로라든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었던 이 오알알 관련되는 부분에도 의미 있는 어, 어떤 데이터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아직 표준 치료제가 없는 상태에서 이번 이상이 대조군 없이 아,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을 투여해서 이런 반응률을 어, 체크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요. 이 패스트트랙의 일종인 가속 승인 프로그램을 지정받으면 아, 삼상 없이 일단 엔디에이 신청이 진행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뭐 가속 승인으로 신청했는데 어, 이 부분들이 만약 안 된다고 하면 어, 글로벌 삼상을 해가지고 이제 이어갈 것이라고 해서 하는데 어, 될 수 있으면 표준 치료제가 없는 상태에서 어, 가속 승인 관련되는 신청을 준비를 잘해서 이 부분에 승인 얻는 것이 가장 뭐 전략적으로는 바람직하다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어, 뭐 한국에서도 진행을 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이 부분들을 어, 신청을 허가를 할 것이다. 그래서 내년 일 분기까지 순차적인 어떤 엔디에이 신청인데 목표는 지금 어, 선양낭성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 차 데이터가 아스코에서 발표되면 에프디에이와 이 부분들을 의논해서 이 연내 어떤 신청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떻게 되는지가 상당히 좀 중요하지요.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어, 간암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풀 데이터가 사실 이제 구월 달에 에스모 학회에서 이제 발표가 되는데 여기 결과에 따라서 어, 이 부분들도 어, 엔디에이 신청 과정을 좀 어떻게 할 건가, 어, 이 부분들도 나와질 건데요. 아무튼 이제 데이터의 어떤 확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뭐 중요한 어떤 국면에 있는데 데이터가 잘 나왔기 때문에 어떤 이제 옵션을 취하느냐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을 하기 위해서는 이 학회 발표 후에 어떤 분위기들 그리고 수급의 어떤 변화들 이런 부분들을 장중이나 계속 이제 흐름을 좀 체크해야 되겠죠. 자, 오늘 오전장의 어떤 이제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노터스가, 예, 노터스가 그냥 갭, 갭 떠서 그냥 아침에 호가 흐름이 어, 대단한 흐름의 이제 주가 흐름들이 사실 좀 나왔거든요. 호가창을 보시게 되면 어제 시간에 같은 경우에는 노터스가 오히려 빠졌는데 어, 아침에는 지금 뭐 지금도 이제 상한가에 천구백만 주가 놓여 있지 않습니까? 이런 흐름으로 어, 강력한 이제 갭이 올라갔던 이 상한가가 나왔고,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이제 지금 사만 오천 원 라인이 이제 중요한 라인이 이번 주까지 회복을 어떻게 하느냐, 양봉이 나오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침에는 뭐 큰 거래량이 지금 없이 장중에 사만 오천백오십 원 정도까지 갔다가 지금 사만 사천 원대에서 횡보를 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방향성이었고, 이제 시간의 흐름에서 사만 사천구백오십 원 정도가 나왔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삼 점 팔오 정도 올라왔는데 아침에 이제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보합세 흐름이죠. 그 다음에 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이제 아침에 이제 만 오천 한 삼백 원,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 이제 반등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테라퓨틱스나 글로벌은 이제 큰 흐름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그렇게 지금 많은 상태는 아닌데요. 노토스의 흐름들을 장중에 이 흐름들을 지금 타고 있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에 사만 오천 원대에서 어떤 흐름들을 보여주느냐가 이 지지 흐름으로 나타나서 이제 다시 오만 원 안착, 뭐 그 다음 오만 칠천 원 가는 단계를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어, 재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만 오천 원대로 오히려 이제 저항대로 만들면서 다시 이제 조금 박스권, 어, 내려와서 사만 원대까지 밀려나, 이 결정들을 이번 주에 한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 부분들을 아, 잘 참조하면서 한 주의 흐름들, 오늘 흐름은 지금 아직까지 큰 흐름이 없는 상태에서 오전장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타 뭐 궁금하신 사항들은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으니까, 아, 참여코드 안내 문자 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